이 영상은 재미로 만든 영상입니다. 권루비는 항상 이런 아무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네, 컷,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했어요.
진짜
아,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먼저 고생 많았어. 나 잠깐 화장실 갔다 올게.
네.
네.
어.
네.
아, 오늘 방송, 오늘 촬영 너무 힘들지 않았냐? 아, 미쳐버리겠네.
지금 몇 시간 했냐 우리? 이거 한
오늘 2시간 했어, 2시간. 이거 잠깐 찍는데.
잠깐만.
진짜 뭐 하는 거야 이게. 나 진짜.
아버지 잡아요, 아버지 잡아요, 아버지 잡아요.
아니, 생긴 것부터 열받게 생겼잖아요.
아니, 근데 아까
생긴 거.
아,
아,
어.
네.
네.
아, 네네네네.
저거, 우리 똥물이 떨어진 거 있잖아. 그거 다 해지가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아, 뭐.
아이, 괜찮아.
아, 야, 그 정도 넘어가, 그냥 넘어가.
아이,
에이.
아니, 아, 네.
오늘 촬영 재밌었어요. 들어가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네.
네.
아,
네. 그거 편집을 하면 돼요.
아, 알았어, 알았어. 갔다 올게.
다녀와요.
네, 갔다 왔어요.
네네네.
이거 봐, 이거 봐. 하는 짓 생긴 거랑 똑같아요, 아주.
아, 참으세요, 참으세요.
그니까.
이거 눈 가린 거 봐요, 이게 중2병인지 뭔지.
이
아,
그니까, 그니까, 마크
초고추장 레드 뭐냐고.
괜찮아.
스킨 이거 몇 년 쓴 거야, 도대체?
아,
어우.
아, 괜찮아. 내가 냄새 맡지 마, 냄새 맡지 마.
어,
아니, 애초에
아, 맞다, 맞다, 맞다.
네.
카메라 워크도 못하고, 그 뭐냐.
그니까.
그냥 녹화도 못하고 연기도 못해요.
맞아, 맞아, 맞아.
그니까.
아, 괜찮아. 참자. 좀만 참자.
아,
아,
아.
우리 뭐 할 거 없나?
더러워가지고.
아, 맞다. 저 불서 배우고 싶은데 가르쳐 주실 분.
어?
아, 벌써 좋죠.
가르쳐 드릴까요?
불살래요?
오케이, 오케이.
하는 김에 하프님 방송도 켜요.
어?
오, 좋아요. 갑시다, 기기.
네.
오케이, 오케이. 바로, 바로 고.
이름도 듣고 하지 말고.
오케이, 불사가?
가자, 가자, 가자! 아이, 더러워서 하네. 진짜.
아이씨. 야, 그래도 그 뭐냐, 루비 좀 불쌍하니까 그래도 카톡으로 좀 좋은 말 좀 보내주자.
그래, 싸잖아.
오케이. 그, 통화하고 따로 할게.
어, 따로 파. 얘 빼고.
아, 아, 걸레 빼고 수고했어.
오케이.
카톡 왔네.
깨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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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톡.